진건고 그쪽에 점프대 몇 개씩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이때 왔네.
다 왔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오우, 미끈해. <laughs> 앞바퀴만 나가면 괜찮아.
저 바로 밑에 점프대 하나 있어요. 저기 앞에 10m 전방에. 뛰어! 붕 떠! 그렇지. 바로 또 하나 있어, 앞에. 뛰어! 그렇지. 또 있어요. <laughs> 속도를 좀 가지면서 가면 재밌지. 그냥 쭉, 쭉 가. 아니, 아니. 방금 튼 대로 가야지. 우측. 아, 쭉이란 말이 좀 혼란스럽구나. 자, 이 언덕 넘어가면 점프대가 얇은 게 한두 개 나와. 예. 뭐 점프대라기 그렇고. 저 앞에 큰 거 하나 있어요. 틀어서 확 뛰어넘어. 왼쪽으로 가도 되고, 오른쪽으로 가도 되고. 저기 한두 개 있어요, 또 앞에. 확 넘어가, 이런 거는. 탁! 한 번 더! 저기 큰 거 하나 있어, 앞에. 마지막. 코너에 하나 있어요. 자, 그냥 넘어가도 되고. 옆으로 빠져. 그렇지.
아, 형님. 독수리 같아. 독수리 같아, 독수리.
안 샀어요. 그냥 이거 쓰라고 해요.